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오 위입니다. CAS 카스 오아이엔 일 체감온 습도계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백라이트 LCD 화면으로 온도, 습도, 체감 온도까지 한눈에 확인 가능합니다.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 사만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카스 체감 온도계로 쾌적한 일상을 국내 기후에 최적화된 사 단계 고온경고 기능으로 안전하게 체감 온도를 확인하세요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학교, 산업 현장, 군부대, 도로공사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한 TM-188 체감온도지수 측정기입니다. 흑구온습도계 기능으로 정확한 WBGT 측정이 가능하며 작업환경 안전관리에 도움을 줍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맑고 쾌적한 환경을 위한 필수템 카스 디지털 온습도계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체감온도까지 측정하여 더욱 스마트하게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카스 체감온도계 T702는 쾌적한 환경을 위한 필수템입니다. 정확한 체감온도와 습도를 측정하여 더욱 건강하고 시원한 일상을 만들어보세요.